연립 일차 방정식의 해와 그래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립 일차 방정식의 해를 우리가 함수에서는 뭐라고 볼 수가 있냐면요. 바로 두 일차 함수의 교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은 어, 두 일차 함수의 두 그래프의 교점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가령 하나의 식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주어졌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식이 a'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영이라고 주어졌을 때 이 두 일차 방정식의 교점이라는 것은 결국은 연립방정식의 해가 된다. 식의 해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. 가령 이 교점이 p, q가 나온다면 이 p와 q를 각각의 x와 y에 대입을 했을 때 이것들도 모두 성립하는, 등호가 성립하는 식이 된다는 얘기겠죠. 즉 ap 플러스 bq 플러스 c equal 제로를 만족하고요. 또 하나의 식 a prime p 플러스 b prime q 그 다음에 플러스 c prime 역시 영이 된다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. 자, 이것에 관한 문제를 유형 분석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죠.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어, 방정식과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일은 영의 그래프의 교점을 a, b라고 할 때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러면 이 a, b는 어, 위의 식과 아래 식 모두 x, y에 대신 집어넣었을 때 둘 다를 만족시킨다 이런 뜻이 되겠죠. 그럼 첫 번째 식부터 간단히 하면 a 플러스 이비는 상수를 넘기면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고요. 자, 두 번째 식은 삼 에이 플러스 사 비가 되겠고요. 자, 이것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뜻입니다. 그, 즉 a와 b의 교점의 좌표는 이것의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러 가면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배웠던 연립방정식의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a를 구하기 위해서 위식의 두 변을 함, 두 배를 하면요. 이 에이 플러스 사 비는 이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되겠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첫 번째 식의 a 대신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b가 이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a, b를 구했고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은 a 플러스 b죠. 즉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. 자, 몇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될까요? 이 번이 되겠죠.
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오는 영이고요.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는 영의 그래프의 교점이 그랬어요. 어, 방정식으로 따지면 이걸 해라고 보셔도 되겠죠. 해가 직선 y는 ax 플러스 오 위의 점일 때 상수 a의 값은 얼마겠느냐 그랬어요. 자, 일단은 요 두 식을 방정식을 풀어서 x, y 즉 교점을 구해내고요. 그 교점을 각각 주어진 식 y는 ax 플러스 오에 x와 y 대신에 대입해서 a를 얻어내라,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저 식부터 간단히 해서 풀어보면요. 삼 엑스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오란 뜻이고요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사다, 이런 뜻이 되겠죠. 자, y의 첫 번째 식에 두 배를 하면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요. 자, 아래식에서 위식 더해줘야겠죠. 둘을 더해주게 되면 칠 엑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가 돼서 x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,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게 되면 두 번째 식에서 y를 쉽게 구해낼 수가 있죠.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고요. 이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이니까 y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바로 이것이 교점의 좌표가 된다, 이런 뜻이죠. 이 교점이 바로 직선 y는 ax 플러스 오 위에 있다, 이런 뜻입니다. 즉, 이 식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이, y 대신에 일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a의 값은 얼마겠느냐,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. 자, x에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오는 y의 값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이것은 이 에이가 사임을 뜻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만족하는 a의 값은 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. 정답은 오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도전 문제 보도록 하죠. 다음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는 그랬어요. 결국은 이걸 연립해서 풀어라, 이런 뜻이 되겠죠. 자, x 플러스 y는 삼이라는 것이 첫 번째 식을 간단히 한 거고요. 자, 두 번째 식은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팔이다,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y를 구하기 위해서 세 배를 할까요? 그러면 삼 엑스, x를 구하기 위해서죠. 삼 와이, 삼, 삼은 구가 되겠고요. 자, 아래식에서 윗식을 빼주면 되겠죠. 자, 빼주게 되면 삼 엑스에서 이 엑스 빼면 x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구에서 팔 빼니까 일이 되겠죠. 자, x가 일이란 얘기는 바로 첫 번째 식, 둘이 더해서 삼이 된다라는 것에 의해서 y는 이가 됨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것을 좌표로 나타내면 x, y니까 일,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삼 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